네, 있으니까 꽂아보시라고요.
예, 알겠습니다.
네.
그러면 이거 핸드폰으로는 안 되고 컴퓨터로만 돼.
핸드폰으로 되는지 여부를 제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아까 PC에서 됐으니까 좀 들이밀지 마시고 선생님. 아, 피곤하시네.
아니 그러니까 확인을 우리가 볼 수 있게 해주셔야지.
그래, 볼 수 있게 하는 게 선생님 알아서 보셔야죠, 능력껏.
어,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볼 수 있는 방법으로 주셔야지 볼 수.
그거 들고 가서 보세요. 1층 가서. 선생님. 아, 싸우려고 그러세요, 계속.
아 그게 아니라 지금 집에 가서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아니, 확인을 해드렸잖아요. 집에 가서 보세요, 그러면 집에 가서.
여기 좀 보세요.
어떡하라고요, 나보고.
아니 집에 가서 볼 수
그러니까
여기
있게 해주셔야지.
핸드폰을 밀지 마시고 파일로 넣어드렸죠? 컴퓨터 넣어서 보세요. 뭐 더 어떻게 합니까? 넣어드렸잖아요. CD로 드려도 똑같아요.
아니
선생님. 보셔야죠.
아니요, 여기 좀 보세요. 여기는 208KB가 걸 수 있을까요?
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면 제가 답을 할 수 있냐고요, 선생님.
그러니까 뭐냐면 여기서 확인을 시켜주시고 가라고
하시네.
좀 내용가
아까 확인을
해야지.
없잖아요.
했잖아요.
아니 그러니까 뭐 이게 지금 우리가 핸드폰으로 볼 수가 없는.